사람들은 제게 운이 좋다고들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지난 40년 동안 저를 건강하게 지켜온 것은 결코 타고난 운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제가 매일 실천해온 꾸준한 습관들 덕분입니다. 저는 92살의 나이에도 아직 직접 차를 몰고 운전대를 잡습니다. 통증 없이 여전히 제 두 발로 걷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지난 40년 동안 저는 감기 한 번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어휴, 유전자가 정말 좋으신가 봐요 라고 감탄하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조용히 고개를 젓습니다. 그들이 겉으로 보지 못하는 것은 제가 매일매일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 작지만 중요한 일상적인 습관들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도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어르신들을 보면 타고난 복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신을 꾸준히 돌보는 숨은 노력이 있습니다. 진실은 노화라는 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어느 날 갑자기 한순간에 앗아가는 무서운 도둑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무심코 놓치거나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여기며 실천하기를 멈추는 아주 사소한 선택들이 쌓이고 쌓여 건강을 천천히 마모시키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건너뛴 단 몇 분의 움직임, 무의식적으로 쉬게 되는 얕은 호흡, 그리고 우리 몸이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개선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믿음을 포기하는 그 순간들이 모여 우리 몸의 활력을 조금씩 앗아갑니다. 하지만 소홀함과 방치로 인해 근력이 서서히 약해지는 것처럼 꾸준한 관심과 일관된 노력으로 인해 근력은 다시 회복되고 심지어 더 단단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지난 90해가 넘는 세월 동안 딱딱한 연구실이나 두꺼운 교과서가 아닌 제 자신의 삶을 통해 온몸으로 깨달은 소중한 진리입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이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냐며 포기하기보다 꾸준함의 힘을 믿고 작은 것부터 실천하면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은 한때 제게 이제 나이가 많으시니 활동을 줄이고 좀 편히 쉬세요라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외부에서 들려오는 그 말에 귀를 기울이는 대신 제 자신의 몸이 저에게 보내는 미묘한 신호와 목소리에 집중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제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통해 저는 제게 잃어버렸던 활력을 다시 되찾아준 5가지 아주 간단하지만 놀라운 효과를 지닌 운동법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들은 땀을 뻘뻘 흘리는 격렬하고 힘든 운동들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제 신체의 힘, 마음의 집중력, 흔들리지 않는 균형 감각, 그리고 내면의 평온함을 부드럽게 회복시켜준 의도적인 움직임들이었습니다.
이 운동들은 특별한 체육관이나 젊고 건강한 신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꾸준히 실천하겠다는 약속과 자신을 돌보겠다는 확고한 의지뿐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한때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극정성으로 돌보았던 것과 같은 따뜻하고 꾸준한 보살핌을 이제 여러분 자신의 소중한 몸에게 기꺼이 베풀 용의가 있다면 이 간단한 습관들이 여러분의 건강과 남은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이 가족에게는 한없이 너그러우시지만 정작 자신의 몸에는 인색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그 따뜻한 마음을 자신에게도 나눠줄 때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92살이라는 나이에도 여전히 강하고 정신이 맑으며 잔병치레 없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준 5가지 소중한 운동법을 여러분께 기쁜 마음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책상 위 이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제가 직접 부딪히고 경험하며 충만하게 잘 살아낸 한 삶의 현실 속에서 그 효과가 분명하게 입증된 방법들입니다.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 5가지 소중한 습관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만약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시고 알림벨을 설정하여 여러분만을 위해 특별히 선별되고 제작된 다음 건강 정보를 절대 놓치지 않도록 하시기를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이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다고 느끼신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댓글에 숫자 1을 입력하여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내용에 개선할 부분이 있거나 다루어졌으면 하는 다른 건강 주제가 있다면 솔직한 피드백을 담아 숫자 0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가 저희 채널이 더욱 발전하고 더 나은 맞춤형 건강 정보를 제공하는데 매우 귀한 밑거름이 됩니다. 첫 번째, 척추 깨우기 의식. 몸 안에서부터 노화를 역전시키는 3분간의 아침 재설정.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기나 다른 질병이 단순히 세균에 감염되거나 타고난 유전자 때문에 생긴다고 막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92년을 살면서 큰 병 없이 그리고 지난 40년 동안 감기조차 걸리지 않고 살아온 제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진정한 건강과 활력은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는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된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침에 침대에서 발을 내디뎌 차가운 바닥에 닿기 전에 제 소중한 몸에게 단 하나의 필수적인 메시지를 먼저 전달합니다. 넌 여전히 살아있고 나는 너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해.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다고 느끼시곤 합니다.
하지만 아침을 시작하는 아주 작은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하루 전체의 컨디션과 건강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저는 눈을 아직 감은 채로 침대에 반듯하게 누워 제 삶의 많은 것을 변화시킨 짧지만 강력한 일련의 동작들을 시작합니다. 천천히 아주 부드럽게 고개를 왼쪽 끝까지 돌리고 다시 천천히 오른쪽 끝까지 돌립니다. 이것은 단순히 목 근육을 스트레칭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목과 척추 주변에 분포된 수많은 신경들을 부드럽게 깨우고 활성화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런 다음 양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조심스럽게 가져와 부드럽게 안고 마치 아기를 좌우로 흔들어 재우듯이 제 자신의 척추를 매트리스 위에서 부드럽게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안았던 무릎을 풀고 등이 매트리스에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자리 잡도록 합니다. 이 짧은 의식을 마친 후에는 이전보다 척추가 더 바르게 정렬되고 몸 전체가 더 편안하며 정신도 더 맑게 깨어난 느낌을 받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몸에 부담을 주는 격렬한 움직임 없이 오직 제 몸, 특히 척추에 대한 온전한 주의와 세심한 집중만 있을 뿐입니다. 이 과정이 너무나 간단하고 심지어 사소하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이 단 3분간의 아침 의식은 여러분의 신경 시스템이 깨어난 후 하루의 다양한 자극과 상황에 반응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다시 배선하고 재설정합니다. 대부분의 노인들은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하게 굳은 등, 뻑뻑하고 아픈 관절, 그리고 잠이 완전히 깨지 않은 상태의 느슨한 혈액순환 상태로 침대에서 벌떡 일어납니다. 그들은 순전히 자신의 힘에만 의지하여 몸을 일으켜 세우는데 이러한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혈압의 급격한 상승과 일시적인 방향 감각 상실 또는 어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낙상사고와 안타까운 뇌졸중이 아침에 깨어난 후 첫 1시간 안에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척추를 부드러운 보살핌으로 깨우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할 때 여러분은 몸 전체 시스템이 편안하게 깨어나고 잘 살아가는 방법을 다시 기억할 충분한 시간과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한국의 김할머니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현기증이나 어지러움을 자주 느끼셨는데 척추 깨우기 의식을 시작한 후 이러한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든 것은 신경계가 안정되고 혈압 변동이 완화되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의 척추는 단순히 여러 개의 뼈 조각이 쌓인 기둥 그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우리 몸의 모든 신경이 통과하는 가장 중요하고 중앙적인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만약 이 척추신경계가 느슨하거나 제대로 활성화되지 않으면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균형 감각, 중요한 소화 기능, 그리고 명확한 사고력까지 이 모든 것이 아침에 척추를 어떻게 깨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우리 척추는 외부로부터 가해지는 강한 힘보다는 부드러운 리듬을, 빠른 속도보다는 세심한 주의를 더 간절히 갈망합니다.
제가 52세가 된 이후부터 매일 아침 이 부드럽고 일관된 일련의 동작을 꾸준히 해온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제게 단순한 반복적인 습관이 아니라 제 자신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는 매일의 신성한 의식입니다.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도 이러한 사실을 명확히 뒷받침합니다. 노인 물리치료학회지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척추를 부드럽게 가동시키는 운동에 꾸준히 참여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에 비해 낙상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고 자세가 개선되었으며 하루 종일 정신적인 명료함이 향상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딱딱한 숫자로 된 연구 결과를 떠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3분 의식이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느끼게 하느냐입니다. 몸이 더 가볍고 관절이 더 유연하며 여러분 자신의 몸과 더 깊고 편안하게 연결된 느낌을 선사합니다. 저는 예전에는 아침에 몸이 뻣뻣하게 굳어 깨어나 발이 차가운 바닥에 닿는 순간을 두려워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이 의식을 통해 차분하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기쁘게 맞이합니다. 이 아침 척추 깨우기 의식은 특별한 근력이나 유연성을 전혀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의 몸에 대한 진심 어린 관심과 의도적인 집중을 요구할 뿐입니다. 생산성과 바쁨을 향해 우리를 끊임없이 재촉하는 현대사회에서 잠시 멈추고 현재의 내 몸에 집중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의미의 치유의 첫 번째 행위입니다. 부인할 수 없는 진실은 약하고 불안정한 기반 위에는 결코 강하고 튼튼한 몸을 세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척추는 여러분의 모든 움직임, 여러분의 모든 호흡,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있음을 느끼는 모든 순간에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기반입니다. 그러니 왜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처럼 소중한 자신의 기반을 존중하고 돌보는 것으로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한국에서는 몸의 중심이 바로 서야 건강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척추 건강이 바로 그 몸의 중심을 잡는 시작입니다. 자, 이제 이 신성하고 의미 있는 3분간의 아침 의식 이후에 제가 90이 넘어서도 정신을 맑게 유지하고 강하며 큰 병 없이 건강하게 지내기 위해 또 무엇을 꾸준히 실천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여러분을 훨씬 더 놀라게 할 무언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장비 없이 단지 주방에 있는 의자 하나만 있으면 충분하며 어쩌면 여러분의 다음 낙상사고를 미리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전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계시고 저희가 공유하는 이 소중하고 실질적인 통찰력들이 매우 유익하다고 느끼신다면 제가 이 중요한 건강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 계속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아래의 숫자 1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는 저희에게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격려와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중요한 요점으로 계속 진행해 봅시다. 두 번째, 마법 의자 루틴. 주방을 벗어나지 않고도 잃어버렸던 근력을 되찾게 해준 매일의 기적 같은 연습. 저는 예전에는 신체의 근력이라는 것이 오직 땀을 뻘뻘 흘리는 힘든 노력에서 오고 몸을 극한으로 밀어붙이는 것에서 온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60세가 넘으면서 제 몸이 변화했고 무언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제 몸은 더 이상 강도 높은 운동이나 무리한 노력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꾸준하고 일관성 있는 부드러운 움직임에 훨씬 더 잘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진리를 가장 명확하게 발견하고 체감한 곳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나 평범해서 흔히 간과하는 아주 간단한 일상적인 물건이었습니다. 바로 매일 사용하는 주방 의자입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이 집에서 편하게 앉는 의자가 사실은 몸의 근력을 키우는 훌륭한 운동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은 신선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나이가 들어가면서 저는 제 자신을 조금씩 두렵게 만드는 무언가를 점점 더 분명하게 알아차렸습니다. 저는 단순히 바닥에서 일어나는 신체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제 자신의 삶 속에서 스스로 주체적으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점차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앉아있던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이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노력과 힘을 필요로 하게 되었습니다. 높은 곳에 있는 찬장에 손을 뻗으면 어깨가 삐걱거리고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한때는 단단하고 안정적이었던 제 허벅지 근육은 힘을 줄 때마다 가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특정 질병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근력의 조용한 마모, 즉 수십 년간의 삶 속에서 아주 작은 근력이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조금씩 사라져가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주방 찬장에 있는 프라이팬을 잡으려고 손을 뻗다가 하마터면 크게 넘어질 뻔한 아찔한 순간을 겪었습니다. 그 순간이 바로 제가 현실을 직시하고 무언가 변화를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운 강력한 경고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부터 매일 아침 아주 작고 간단한 의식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주방 의자에 똑바로 앉아 두 발을 바닥에 단단하고 안정적으로 붙이고 한쪽 다리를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들어 올린 후 몇 초간 유지하다가 다시 천천히 바닥으로 내렸습니다. 처음에는 다리를 단 몇 인치만 들어 올리는 것조차 제게는 상당한 노력과 힘이 필요하게 느껴졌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매일 꾸준히 이 동작을 반복했습니다.
저는 올림픽에 나가는 운동선수처럼 고강도 훈련을 하려 했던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저 가장 기본적인 움직임, 즉 제 몸을 스스로 움직일 수 있다는 가장 기본적인 존엄성과 능력을 되찾으려 했습니다. 다리 운동을 마친 후에는 팔 운동으로 옮겨갔습니다. 두 팔을 몸 앞으로 곧게 뻗어들어 올리고 천천히 그리고 제 의지로 통제하며 움직였습니다. 마치 밤새 잠들어 있던 팔과 어깨 근육들이 다시 깨어나 활력을 되찾는 것을 느끼는 듯했습니다. 10번을 천천히 들어 올리는 것, 어떤 무게나 장비도 사용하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오직 제 호흡과 현재에 대한 집중, 그리고 몸의 움직임에만 온전히 집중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매일 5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몇 주 안에 저는 어떤 약물 치료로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놀라운 신체적 변화들을 알아차렸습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훨씬 더 빠르고 쉽게 일어날 수 있게 되었고, 균형을 잡기 위해 벽이나 가구를 짚는 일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는 힘들었던 식료품 봉투를 다시 자신있게 들고 집까지 걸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체적인 변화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제가 다시 스스로 무언가를 해낼 수 있다는 강한 유능감과 자신감을 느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자신의 몸을 다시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것에는 매우 깊고 의미 있는 정신적인 변화가 수반됩니다. 한국의 박 할아버지가 의자 운동을 시작한 후 혼자서도 대중교통을 더 편하게 이용하게 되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그 흔한 주방 의자는 제게 단순한 앉는 가구 그 이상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 독립적인 삶을 위한 중요한 훈련장이자 발판이 되었습니다. 의사들은 이러한 움직임을 기능적 움직임 functional movement라고 부릅니다. 이는 일상생활의 기본적인 동작들 걷기, 앉았다 일어서기, 물건 들기 등을 모방하여 신체의 핵심 근육들을 강화하고 신경 시스템을 날카롭게 유지하는 운동 방식입니다. 실제로 노인학 저널 Journals of Gerontology에 발표된 한 연구 결과는 의자에 앉아 정기적으로 다리 들어 올리기 및 팔 들어 올리기 운동을 꾸준히 실천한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에 비해 하체 근력이 현저히 향상되었으며 특히 낙상 위험이 30% 이상 감소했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딱딱한 연구 결과가 없더라도 이 운동의 효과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매일 제 삶 속에서 직접 경험하고 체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마법 의자 루틴의 가장 큰 아름다움은 누구나 어떤 신체 상태에 있든 상관없이 시작하고 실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수술에서 회복 중이거나 만성적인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있거나 아니면 단순히 세월의 무게를 느끼기 시작했든 상관없습니다. 서서 운동할 필요도 없고 비싸고 복잡한 장비도 전혀 필요 없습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의자 하나, 약간의 의도적인 호흡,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해보겠다는 작은 용기와 의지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우리 몸은 벌을 주거나 혹독하게 다룰 필요가 없습니다. 몸은 단지 우리가 자신을 돌보고 있다는 것을 꾸준히 상기시켜주는 것을 필요로 할 뿐입니다. 의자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매 순간은 잠들어 있던 근육들에게 보내는 부드러운 속삭임과 같습니다. 너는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어. 팔을 천천히 그리고 통제하며 들어 올리는 매 순간은 뇌에 보내는 분명한 신호와 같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움직이고 있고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어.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어서 당연히 몸이 약해진다는 생각에 갇히기보다 마법 의자 루틴처럼 간단한 움직임을 통해 몸에게 아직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꾸준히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주방 의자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잃어버렸던 근력을 이렇게 놀랍게 회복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다음으로 여러분 자신의 호흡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될 때까지 기다려 보십시오. 그것은 제가 다음으로 발견한 것이며 제가 평생 돈 주고 살 필요가 없었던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약입니다. 세 번째, 4, 7, 8 호흡법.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내면의 불안과 혼란을 잠재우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리듬. 저는 젊은 시절 약물도 근육 운동도 아닌 호흡이 제가 가진 가장 강력한 치유 도구라는 것을 깨닫는데 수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누군가 제게 특정 리듬으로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낮아지고 마음의 집중력이 선명해지며 심지어 온갖 질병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했다면 저는 아마 정중하게 미소만 짓고 그 말을 대수롭지 않게 흘려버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때때로 가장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중요한 깨달음을 선사합니다. 제가 처음 설명할 수 없는 깊은 피로감의 징후들을 경험하기 시작한 것은 68세 때였습니다. 단순히 과로 때문에 피곤하거나 잠이 부족해서 오는 일상적인 피곤함이 아니라 훨씬 더 무겁고 끈적이는 무언가였습니다. 제 마음에 깊이 자리 잡은 짙은 안개 같았습니다. 소화 기능이 눈에 띄게 느려졌고 저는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을 내는 신경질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픈 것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건강하고 활기찬 상태도 결코 아니었습니다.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을 때 의사는 제게 아무 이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도 모두 정상 범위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 몸과 마음은 분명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김할머니가 특별한 병명은 없는데도 만성적인 피로감, 소화 불량, 그리고 마음의 불안감에 시달렸고 병원에서는 나이 탓이라고만 들었다면 호흡의 힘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저는 478 호흡법이라고 알려진 아주 독특한 호흡 기법을 우연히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게 들렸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쉬면서 네 박자를 세고 그 숨을 부드럽게 참으면서 7박자를 세며 마지막으로 입술을 가늘게 오므리고 숨을 내쉬면서 8박자를 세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어떤 값비싼 보조식품도 필요 없고 비용도 전혀 들지 않으며 특별한 노력이나 기술도 필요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효과가 믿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시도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침대 가장자리에 조용히 앉아 눈을 감고 심호흡을 시작했습니다. 코로 천천히 깊이 숨을 들이쉬면서 4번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었습니다. 그 숨을 부드럽게 7초 동안 참았습니다. 그런 다음 천천히 마치 제 안에 수년 동안 억누르고 있던 깊은 한숨을 마침내 내뱉듯 입술을 오므리고 8초 동안 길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과정을 처음부터 반복하고 또 반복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단 몇 분 안에 제 심장 박동이 눈에 띄게 느려지고 가슴의 압박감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알아채지 못하고 항상 약간 긴장되어 있던 어깨 근육이 툭 하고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복잡하게 얽혀있던 제 생각이 고요해졌다는 것입니다. 몇 주 만에 처음으로 저는 몸과 마음의 깊은 고요함과 평온함을 느꼈고 그 고요함이야말로 제게 진정으로 필요한 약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2478 호흡법을 제 매일의 필수 루틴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침에 4번 반복하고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4번 반복했습니다. 그러자 밤에 잠을 훨씬 더 잘 자기 시작했고 오랫동안 저를 괴롭혔던 소화 불량 증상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항상 그럭저럭 괜찮았던 제 면역 시스템은 마치 어떤 질병에도 흔들리지 않는 철옹성처럼 놀랍도록 강해졌습니다. 독감이 심하게 유행하는 계절이나 혹독하게 추운 겨울에도 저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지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 몸은 단순히 질병 없이 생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간단한 호흡을 통해 몸 안에서부터 스스로를 치유하고 회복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국의 박 할아버지도 불안감이나 불면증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았는데 478 호흡을 꾸준히 한 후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고 자연스럽게 잠이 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과학적으로도 이러한 478 호흡의 효과는 명확하게 설명됩니다. 이 호흡법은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계 parasympathetic nervous system을 활성화시킵니다. 부교감 신경계는 우리 몸의 휴식, 소화, 그리고 손상된 조직의 복구를 담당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4, 7, 8 호흡을 할 때 여러분은 몸 전체 시스템에게 지금은 안전하고 편안하니 긴장을 풀고 쉬어도 좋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몸이 안전하다고 느낄 때 방어하고 싸우는 태세에서 벗어나 스스로를 치유하고 성장하는 태세로 전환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호르몬 균형이 맞춰지며 심장, 뇌 등 필수 장기의 산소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몸이 외부 자극에 즉각적으로 과민 반응하기보다 회복 탄력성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복잡한 생물학적인 과정 그 이상입니다. 저에게 호흡은 제 복잡한 생각과 신체 건강 사이를 연결하는 소중한 다리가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느끼는 불안감과 스트레스, 그리고 현재에 대한 감사함과 평온함 사이를 이어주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던 두려움을 부드럽게 내려놓는 것 같았고, 숨을 들이쉴 때마다 나는 여전히 여기에 존재하며 나는 여전히 강하다는 조용한 긍정의 확언을 되새기는 것 같았습니다. 호흡은 단순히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생리적인 기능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도적인 행동이며 의식입니다. 의식적인 노력만으로 몸 전체의 리듬과 상태를 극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몇 안 되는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저는 치유라는 것이 이렇게 조용하고 이렇게 부드럽고 그리고 늘 제 가장 가까운 곳에 존재한다는 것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호흡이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이렇게 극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매일 꾸준히 하는 간단한 산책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상상해 보십시오. 단지 여러분의 몸 건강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목적 의식 전체에 대해서 말입니다. 친구여, 이제 우리가 다음으로 나아갈 곳은 바로 그 산책의 놀라운 치유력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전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계시고 저희가 공유하는 이 귀한 통찰력들이 매우 유익하고 가치 있다고 느끼신다면 제가 이 중요한 건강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 계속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아래의 숫자 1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는 저희에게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격려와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중요한 요점으로 계속 진행해 봅시다. 네 번째, 약야으로서의 걷기. 저의 잃어버렸던 근력, 희미해졌던 정신, 그리고 무뎌졌던 시간 감각을 다시 회복시켜준 매일 15분간의 소중한 의식. 지금으로부터 아주 오래전 저는 걷는다는 것이 단순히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기 위한 수단일 뿐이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제게 운동도 아니었고 특별히 중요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옮겨가기 위해 하는 어쩔 수 없는 행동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제가 65세가 되던 해부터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고, 단지 신체적으로만 무거워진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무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리가 예전보다 더 자주 쑤시고 아팠고, 생각은 복잡하게 얽혀 좀처럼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루하루의 시간은 길었지만 마치 시간을 통해 제 삶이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 속으로 점점 움츠러들고 작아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도 나이가 들면서 활동량이 줄고 몸이 약해지면서 마음까지 위축되는 것을 경험하시곤 합니다. 바로 그때 저는 너무나 간단해서 거의 어리석게 느껴질 정도의 무언가, 즉 걷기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저는 걷기 시작했지만 체육관의 런닝머신 위에서 걷지도 않았고 귀에 헤드폰을 끼고 걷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오직 제 발이 땅에 닿는 소리, 편안하게 숨을 쉬는 호흡의 리듬, 그리고 제 주변 세상의 생생한 존재감만을 느끼며 혼자 야외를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단 5분, 집 주변 블록 한 바퀴를 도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무릎 관절은 삐걱거렸고 허리는 저항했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매일 꾸준히 걸었습니다. 하루하루 5분 걷기는 10분으로 늘어났고 10분은 다시 15분으로 늘어났습니다. 저는 칼로리를 소모하여 체중을 줄이거나 억지로 젊음을 되찾기 위해 걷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저는 제가 깨닫지 못하고 잃어버렸던 무언가를 되찾고 있었습니다. 바로 제 자신의 몸과의 깊은 연결감, 이 세상 속에서 제가 마땅히 차지하고 움직일 수 있는 제 자리, 그리고 당당하고 존엄성을 가지고 세상을 걸어 다닐 수 있는 제 권리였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는 제 몸과 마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제 자세가 자연스럽게 개선되었습니다.